안녕하세요. 알파맘 아이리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수성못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이 사진은 제가 지난주 토요일날 갔던 수성못 사진입니다. 저녁 되니까 이렇게 야경도 괜찮더라고요. 주변에 이렇게 높은 아파트 이런 데서 조명이 있어가지고. 자, 이거는 밤에 찍었던 사진이고요. 자, 낮에는 사진 이렇습니다. 지금 오리배는 너무 추워서 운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이 오리배 타는 거는 봄이나 가을쯤이 좋거든요. 여름에는 너무 더워서 못 타요. 그러니까 이 오리배 자체가 뜨끈뜨끈하기 때문에 그렇고, 어쨌든 또 탈 때 이거 발로 열심히 저어줘야지 오리배가 앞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은근 힘이 많이 들어요. 자, 이거는 야경. 야경 찍으실 때는 이제 가로등 같은 거 있는 거 밑에서 찍어야지 얼굴이 좀 나오지, 안 그러면 완전히 이제 사람 얼굴이 깜깜하게 나와요. 새까맣게. 그러니까 그거 유념하셔가지고 사진을 찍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건물이 이렇게 물에 비치는 이런 야경 찍는 거는 물론 이제 부산의 동백섬 그 더베이 101 그 앞에서 찍는 게 참 예쁘게 나오긴 하거든요. 그리고 뭐 해외 같은 경우야 뭐 홍콩섬에서 야경을 찍는 게 예쁘긴 한데, 요즘에는 홍콩에 시위를 많이 하니까 위험해서 가기는 좀 힘드실 거예요. 예, 그리고 자, 이렇게 야경 사진은 이렇게 세로로 찍는 것보다는 가로로 찍는 게 수성못이 넓게 나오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세로 사진은 조금 별로인 것 같더라고요. 네, 이거는 세로 사진인데 제가 다리 부분은 잘랐는 거예요. 워낙 짧아 보여서. <laughs> 네, 어쨌든 야경도 괜찮고, 그리고 여기 수성못은 지금은 겨울이라서 저녁에 오기가 조금 춥긴 해요. 춥긴 한데 뭐 두툼한 옷 입고 오시면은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여름 같은 경우는 한여름에 낮에는 걷기가 조금 힘들어요. 왜냐면 너무 더워서. 이 주변에 나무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땡볕에서 걸어 다녀야 되기 때문에 여름에는 저녁에 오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봄, 가을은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 수성못 한 바퀴 뺑 돌아서 다 걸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걷기에도 괜찮고 이렇게 사진 찍을 만한 곳도 상당히 많습니다. 되게 예쁘게 해놓은 곳도 많고요. 그래서 이 사진은 몇 년 전에 이제 가을에 저희 신랑이랑 수성못 데이트 하러 왔을 때 찍은 사진이에요. 그래서 뭐 각도만 잘 해가지고 찍으면 예쁜 사진 많이 건지실 수 있으니까 이쪽에 대구 수성구에 있는 수성못에 데이트 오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게 탁 트인 전망이라서 운동하기도 괜찮고요. 예, 그리고 이 수성못 근처에 보면은 카페가 진짜 많거든요. 예, 식당도 좀 있긴 한데 카페가 진짜 많기 때문에 예쁜 카페 들어가셔서 좀 쉬기도 하고 차도 마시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 집은 달서구라서 여기 수성못하고는 좀 많이 멀거든요. 그래서 자주는 못 오지만 한 번씩 오면 괜찮더라고요. 예, 그리고 여기 수성못에는 또 오리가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 오리가 은근 꽥꽥거리고 되게 귀엽거든요. 그래서 오리 구경하는 재미도 은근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백조는 아닌 것 같고 오리겠죠, 그죠? 네. <laughs> 그래서 뭐 이렇게 물풀 같은 것도 많이 심어놓고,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섬도 있어요. 네. <laughs> 그리고 수성못에는 이제 그 음악 분수쇼를 하긴 하는데 1년 내도록 하는 건 아니에요. 5월 1일부터 10월 15일까지, 그러니까 5월 달부터 10월 중순까지만 하고요. 그리고 월요일 날은 하지도 않고, 그리고 비 올 때도 안 합니다. 그리고 이거 이제 수성못의 분수쇼는 월광수변공원 분수쇼보다는 조금 규모가 더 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더 화려하고 이렇게 레이저 쇼 같은 것도 있고요. 그래서 좀 더 볼만합니다. 네, 그래서 뭐 대구에서 이제 음악 분수쇼 보시고 싶으시면 여기 수성못에 이제 5월 달부터 10월 달 사이에 오시거나 아니면 월광수변공원에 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네, 그래서 뭐 무료로 보는 음악 분수쇼 치고는 상당히 괜찮아요. 그래서 되게 이제 눈요기하고 갈 수 있게끔 그렇게 돼 있고 해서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이 영상은 제가 이것도 몇 년 전에 찍은 건데요. 영상이 아니고 사진이죠. 네. <laughs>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더 좋겠지만 어쨌든 제가 갖고 있는 자료가 이렇네요. 그리고 지금은 겨울이라서 분수조 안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 시간 잘 확인하셔야 되고, 네, 요 시간은 여기 잘 보시면 되니까 주간 시간, 야간 시간 이렇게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5월 1일부터 10월 15일까지만 한다는 거, 월요일이랑 비 오는 날은 안 합니다. 네. 그래서 대구에 갈만한 곳 수성못 이번 영상에서 제가 추천해 드렸고요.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수성못 인근에 주차 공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카페 가셔서 카페 주차장에 주차하시거나 아니면 대구 지상철, 그러니까 3호선 수성못역에서 내려서 조금 걸어오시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추천드릴게요. 감사합니다.